Hey, yeah. 갑니다. 잠깐, 너 왜 여기 쉬어? 피아노랑 같이 가면 안 되지. And I'm still I'm here 이렇게 나와야지. 곁에 늘 서 있을게.
나의 마음이
아, 소리가 계속 안 지르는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너무 아, 저쪽인가 보다. 자고 일어난 척 해야 돼. 건이 자고 나, 일어난 척 해야 돼. 네. 재미없니?
오.
예진 유튜브 하게?
어. 어머. 오, 뭐야, 뭐야. 내가 모자이크 처리할게. 몇 평대야? 삼십. 맛있을 차이 안 나. 아니, 너무 맛있어. 와우 와우. 여러분!
이름. 유튜브 이름 뭔데?
준비됐나?
Yes.
아, 추워. 집으로 출발. 어메, 카메라가 고정이 안 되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얌찌개 꼭 먹으신 분. 밥을 다 먹었으니까 설거지를 해봅시다. 이제 다 씻은 빨래는, 아, 빨래를 <laughs> 설거지는 이 강력으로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타래끼를 입어봤습니다. 아우 추워. 패딩 입을 걸 그랬나? 아우 추워. 도대체 언제 따뜻해지냐고요. 빨리 가자. 출발! 후후후훌바.
높고 크고 옛날에 왔을 때의 합정이 아니다. 음, 나도 여기에 딱 집을 사야지. 제발. <laughs> 다들 어딜 그렇게 가세요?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진짜. 음, 날씨가 추운데 다들 어딜 이렇게 가세요? 놀러 가세요? 일하러 가세요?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알겠습니다. 아! 와, 바나나랑 달걀 싸놓고 집에 놔두고 갔다. 아, 아이 바보. 이클립스를 챙기고요. 가보겠습니다. 아, 바람. 저는 오늘 오 층에서 레슨을 진행할 거고요. 학생이 아직 안 왔네요. 아, 힘들어. 후. 저의 레슨입니다. 따라리돈똥. 열심히 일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 레슨 진행하기 전에 세팅. 아이고. 곧 세 시부터 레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아!
Never thought when you gone.
이렇게. 이거 얼마나 연습했어? 입에도 노래가 안 붙었고 손도 안 붙었어. 첫 박에 뭔가 딕션이 전에는 이거 조금 더 연습해보고 약간 진, 진지한 moment들을 보여줘야 될 거잖아.
음.
퇴근을 했습니다. 가보도록 하시죠. <laughs> 하시죠. 저.
현재 시각 밀린 카톡 답장을 해주고. 어우 추워라. 가보겠습니다. 고고싱. 딱! 아닌가? 이 위치가 좋겠다. 모르겠습니다. 아직 신입 유튜버니까 어디에 가는지 모를 수 있지. 어, 모를 수 있지. 커피와 김밥을 사서 갑니다. 김밥, 참치김밥 사천오백 원. 도합 육천 원을 쓴 출근길. Let's get it. 음, 커피 냄새 좋다. 오전에 집에서 내려 마셨는데 일하러 갈 때는 수혈을 해줘야 되니까. 아, 앞에 운전 연수 중인 차가 있습니다. 자, 띠띠빵빵 가. 저 봐주세요 좀. 얼마나 떨릴까. 근데 너무 느리다. 조금 느리기는 해. 그렇지만 나는 관대하다. 나는 관대하다. 좋았어. 그리고 화장이 좀 시간 지나면 괜찮아집니다. 아, 출근하기 싫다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아, 출근하기 싫다. 뛰어들어야 되니까 왼쪽을 좀 써야 되거든요. 끼워주세요. 당당당. 아, 김밥 먹고 싶어서 카메라 꺼야겠어요. <laughs> 배고파. 김밥을. 음! 주차는 좌석이 없는 것 같아. 있어. 커피도 샀거든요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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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너무 뜨거워. 아, 딱 혓바닥 데였는데 제대로 데였네. 김밥을 먹어서 그런지 입을 제대로 못 벌리겠네요. 요 각도가 딱 나는데 거기다가 좌석을 설치를 해야 되겠어요. 오케이, 결론 내렸다. 이거 봐봐봐. 덜렁 덜렁. 이 차선인데 불법 주차를 안 되죠. 제가 지금 한 차선 가지고 지금 두 개의 차선 중에 하나 두 대인데. 카메라 괜찮니? 에이, 정말로 속상해. 도착. 너무 운 좋게 일 층에 주차 자리를 샀습니다. <gasps> 대박 사건. 오늘 운이 너무 좋을 건가 봐. 여기가 오 층까지 있거든요. 항상 오 층 지붕층으로 갔었거든요. 눈이 올 때, 비가 올 때 대박이야. 오늘 왠지 운이 좋을 건가 본데? 잘 풀릴 건가 본데? 아, 차들 줄줄이 들어오는데 너무 잘 됐죠? 나 여기 됐죠? 아자아자 화이팅이다! 주차를 해서 기분 좋은 피니시. 나 브이로그 찍잖아.
올리면 보내주세요.
올렸어. <laughs> 하나밖에 없어.
뭐예요?
너 근데 왜 줄 서?
뽀대용.
너 카겐이야?
네. 아니요?
해도 F 발음이 나오잖아. 이게 아니라 오케이? Truly hate myself. Hate. T 발음 어디 갔어? Hate지 해 아니야.
Love, hate. 아니야, 다시.
동영상이에요?
어. 가사가 자꾸 말리지. 다 좋아했어.
This to my, to my girls.
Let me dance, dance, you my love. 내 사랑은 너뿐이야. 너와 댄스. 말아가고 니꼬 엘라치고 말아고니까. 나가도 되지.
당연하지, 당연하지.
니들 속에 crazy move 아, 아 진짜 웃겨.
나 안 뛰러 가도 되겠어?
어, 나도 뛰었다. 어, 이 정도면 나도 뛰었다. 나도 뛰었다. 잘 뛰었다. 도합 육십팔 살들이 노는 방법.
기본 베이스는.
어떻게 돼? 냉담 하시는 할머니 오늘 여러모로 승진 들으시는 뭐야 이거는 미치.
같이 작업하다 연락이 오는 것까지 생각을 해가지고.
다이나믹 다이나믹이 하나도 없죠.